오늘 그런 찬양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다음 주에 좀 찬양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좀 이천십삼 년도를 마무리하면 좋겠다. 물론 졸업 예배이기도 하지만 마음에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주 내일 이제 모레 글배인가요? 이제 수요일 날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내가 한번 해야지. 똑같이 한 번만 더 옆에 친구가 따라 옆에 친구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메리 네, 한번 따라 따라 해봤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성탄절이 어떤 날이에요? 성탄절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다리는 날이 아니죠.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의 날인 거죠. 어, 제가 예전에 알았던 어떤 친구가 있는데 다섯 살 때, 어, 그 부모님들은 교회 다니시지 않는, 않으셨는데요. 다섯 살 때 아버지가 그 친구를 딱 불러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산타는 없다. 오늘, 아, 오늘 아들에게 한번 그 얘기를 한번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가 제가 같이 조금 만화 보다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네, 성탄절이 어떤 날이에요? 예수님의 탄생 날이죠. 그날은 기쁜 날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설교 제목인데 되어 있는데 이런 거죠. 어떤 사람에게는 기쁨의 소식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슬픔과 좌절의 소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똑같은 소식인데. 예를 들어서 어제 그 축구, 목사님 축구 좋아하는데 뭐 썬더랜드랑 어디랑 했죠? 아, 나만 좋아하냐? 야, 비겼잖아요. 어쨌든 뭐 비기는 건 둘째치고 한 팀이 이겼어요. 그러면은 그 이긴 팀의 사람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러나 진 팀은요? 어떤 친구가 대학에 합격을 했어. 그때 그 친구는 좋은데 또 옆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친구들이 생기는 거죠. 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소식이 누군가에겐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나쁜 소식일 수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이 장 십 절입니다. 오늘 핵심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모든 사람에게 기쁨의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런데 도대체 왜 예수님의 탄생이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만한 그런 기쁨의 소식이 될까? 기쁨의 소식이 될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 땅을 다스리시기 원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누가? 누가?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사람들은요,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내는 거 중요한 거예요. 이천십사 년도 우리 예수의십대 표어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볼래요? 이 땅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 그럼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 땅에 이루어집니까? 누구를 통해서요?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서. 똑같은 말이죠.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담과 하와가 뱀의 꼬임에 빠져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따먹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죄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보다 목사의 얘기를, 하나님 말씀보다 여러분 부모님, 하나님 말씀보다 혹시 선생님들, 하나님 말씀보다 여러분 친구 얘기를 더 기울인다면 여러분 그거 죄입니다. 오늘 성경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보다 뱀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였고 귀를 기울일 뿐 아니라 그 뱀의 말에 순종하는 거죠. 동의해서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범죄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는데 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야, 그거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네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아주 매력적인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고 그 꼬임에 넘어가 결국 아담과 하와는 범죄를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욕심을 주인 삼았기 때문에 범죄했다라는 거죠. 이때부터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자녀인 가인과 아벨이 형제끼리 살인을 하는 죄도 저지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죄는 점점 점점 커져서 지금 여러분 우리가 티비만 틀어도 수많은 사건 사고와 끔찍한 일들, 보도되지 않았고 저와 여러분이 들키지 않았지만 그런 수많은 범죄들이 일어나고 있는 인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얘기했습니다. 죄의 값이 얼마라고요? 얼마라고요? 사망. 죄의 값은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죄에 대한 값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망이었죠. 그런데 성경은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에 이르지 못하되 사망이 이 세상에 이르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죄악된 모습을 지켜보시다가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깨뜨릴 수가 없었던 거죠. 그게 뭐냐? 죄는 사망. 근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이에요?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그 사랑과 공의가 공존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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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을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없애주신 거죠. 얼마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때, 이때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죄를 해결할 수 없는, 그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자 자신의 아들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죠.
그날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짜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그 날짜까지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오늘 성탄절이라는 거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즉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든 그렇지 않든, 돈이 많든 적든, 대학에 합격을 하고 떨어지고, 착한 사람이라 아니 좀 덜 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죄의 문제를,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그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할까요? 설교는? 네, 고마워요. 어떤 친구, 얘네 내가 지적질 한번 했잖아. 턱 깨지 마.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제자훈련하는 친구인데 그 설교 썼는데 적용, 턱 깨지 않고 예배드려야지 뭐 그렇게 <laughs> 적었더라고요. 오늘도 턱 깨지 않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 구체적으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것은요, 예수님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태어난 것은 아까 손영 선생님도 얘기 말씀하셨지만 죽기 위해서 태어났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난 목적이 죽기 위해서 태어난 거예요. 죽기 위해서 태어나셔서 자라셔서 삼 년 동안 뭐 여러 기적도 행하시고 많은 병자도 치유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했지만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정점은 어디로 향하는 거예요? 갈보리 언덕으로 향하는 거예요. 거기서 그 사랑의 결정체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가슴을 찢으시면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한다고 보여주신 그 사랑의 결정체가 십자가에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그 탄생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을 위한, 어떤 죽음이요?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죽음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탄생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아직도 성탄절에 받아야 될 선물들을 기억, 기대하고 있지 않냐는 거죠. 미국에서는 몇 년 전부터 뭐야, Happy Holidays라고 성탄절을 바꾸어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축제를 합니다. 행복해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냥 자기 만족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들이 왜 예수님의 그 탄생을, 성탄절을, 성탄절을 Happy Holidays라고 했을까? 그것은요, 제 생각엔 그런 거죠. 성탄절 그러면 예수님의, 예수님의 탄생을 뒷전으로 하고 자기들끼리 노는 게 조금은 거리낌이 있었나 보죠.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바꾸어서 자유롭게 눈치 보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성탄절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지 않아요. 양심에 꺼리끼는 것이 없을 수, 마음의 편안함, 마음껏 죄를 지며 살아가는 거죠. 로마서 삼 장 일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그 다음에 중요해요. 자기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그들도 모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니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나는 교회를 몇 년, 몇 년 다녔는데 나 하나님 알아, 예수님 알아 이러면서 우리 죄를 짓지 않습니까? 하나님 다 용서하실 거야, 회개 한번 하면 돼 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냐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피값은 그 은혜의 값을 값싼 은혜로 만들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성경은 말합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회개에 합당한 뭐를 맺어라? 열매를 맺어라. 안 하려고 몸부림쳐야죠. 힘들어도 이를 악물어 봐야죠. 또 넘어져도 또 일어나 봐야죠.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그럼 우리나라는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이십사일 날 호텔, 모텔에 결혼하지 않는 연인들로 만 원이라고 합니다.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사람들이 호텔로, 모텔로 붐벼드는 거죠. 몰려드는 거죠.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이. 오늘 일 장 칠 절 한번 보실래요? <clears throat> 일 장 칠 절입니다. 이 장 칠 절입니다. 이 장 칠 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영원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다. 방이 다 차서 예수님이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죠. 이천십삼 년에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 해도 여전히, 여전히 태어나실 방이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모텔, 호텔이 다 찼으니까. 물론 지금은 산부인과 가시겠지만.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날 사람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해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맞이할 수 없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계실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 태어나셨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계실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 태어나셨다니까요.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겸손하셔서 마구간에 태어나신 거야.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겸손하셔서 마구간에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예수님을 마구간으로 쫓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 장 칠 절에 보면 마리아는 첫 아들을 낳았고는 그 아기를 천사의 구유에 눕혔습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빈 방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빠진 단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관에 방이 없었던 것. 그게 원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말구에 태어나셨다고요? 어? 여관에 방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당시 왕이었던 헤롯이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예수님은 왕궁에서 태어났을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동방박사들의 그 선물, 정말 귀한 선물들을 하나도 사양하지 않으시고 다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예수님은 노동자 일 년의 임금에 해당하는 향유옥합, 지난주 말씀드렸죠? 여인이 천오백만 원 되는 그 향유옥합을 머리에 부었는데 그거 사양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를 칭찬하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마구간에 태어나셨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아니라는 거죠. 자신들의 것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이기심 때문에 오늘도 바깥 어두운 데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보고 여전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그래요. 주님은 다 이해하시고 좋으신 분이거든. 이렇게 생각한다면 완악한 거라. 가장 귀한 것, 가장 좋은 것, 가장 값진 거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여러분 성탄절을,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시고 계실 거예요? 보낼 거예요. 여러분 어떤 여러분 성탄절에 대한 준비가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우리나라도 언젠가부터, 우리도 언젠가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날에서 완전히 노는 날로 바뀌어. 밤새고 뭐 노래방 가고 술 마시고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이상한 여인들이 모텔 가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죠. 교회에서조차 뭐 하냐면 사람들이 좋아하면 하나님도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즐거우면 하나님이 즐거운 게 아니에요. 성탄절을 내가 신나고 재미있게 보내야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여러분 틀린 거라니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그 성탄을, 예수님의 성탄을 온전히 축하해야 그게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할 만한, 하나님께서 기뻐할 만한 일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성탄절을 보내야 할까? 첫 번째 한번 따라해볼까요? 기대하는 마음. 기대하는 마음. 그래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기대되잖아, 사실.
작년 이맘때가 생각나는데 우리 아들은 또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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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또봇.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또봇 하나 잘못 사줘가지고 또봇 그 뭐죠? 가스, 포장을 뜯었어요. 뜯었더니 그 안에 그 종이가 있잖아요. 또봇 종이들이 쫙 있는 거야. 다 사줘야 될 뻔했는데 엄청 불안, 불안, 불안감이 있어서 그걸 이제 숨겨놨는데 그때 말씀드렸죠. 그걸 종이를 다 찢어가지고 내 주머니에 성, 딱 넣고 아빠 그거 사주라고. 주머니 들어봤더니 여러 개의 또봇 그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럼 성탄절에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용돈이 좀 올라갈 거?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나는 거? 예수님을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성탄절에 예수님 오신 날인데 그날 예수님을 만나는 것들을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십이월 이십오일 열한 시 예배 있잖아요. 열한 시 예배 여러분들 안 나오는 예배가 아니라니까 성탄 축하 예배예요. 모든 친구들이 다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어른들도 다 나오고 중고등부 뭐 아동도 다 나오면 본당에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여기서 영상 보고 예배 드리는 거지. 그렇게 되면 얼마나 행복해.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이렇게 예배 드린다는 것 자체가. 근데 여러분들이 못 찾아봐. 생각보다 너무 안 오는 거야. 왜? 토요일날 밤새고 놀았으니까. 성탄절은 누구를 기대하는 날이고요? 날이라고요? 예수님을 만나는 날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일 너무 늦게까지 스케줄 잡지 말고 너무 늦게까지 잡지 말고 주일날 이 땅에 오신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복된 날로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예, 옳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기뻐하고 즐거워할 일뿐 아니라 한편으로 가장 슬픈 날이 아닐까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성탄절은 가장 기쁜 날인 동시에 가장 슬픈 날, 가장 행복해야 되는 날이지만 동시에 가장 아파야 되는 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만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설교 짧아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의 이름을 구원할 자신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뭐예요? 구원자래요. 어떤 구원자요? 자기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을 포함한 자기 백성들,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할 자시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릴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라고요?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떻게 구원한다고요? 십자가에 죽으신. 그래서 성탄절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장 기쁜 날임과 동시에 가장 아픈 날이에요. 이런 고민 없이 그냥 헤헤거리면서 선물 받, 선물 받고 용돈 받고 친구들 만나고 노는, 날, 노는 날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거죠. 그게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 그게 진짜 성탄의 의미를 아는 사람들의 생각이 아닐까, 모습은 아닐까, 그게 진짜 크리스찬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탄생, 그리고 그 구원은 십자가를 통해서만 가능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처절하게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성탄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고 자세였으면 좋겠다는 거죠. 첫 번째 어떤 거죠? 기대하는 마음. 예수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가장 슬픈 날. 가장 행복하지만 가장 슬픈 날이 되어서 이날 우리가 예수님의, 그 예수님의 탄생을 정말 한 번이라도 마음 깊이 묵상하며 그날을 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 하나 합시다.